또 까요.
뭐 하시려나?
로바님 뭐 하시지 이번에?
뭐 하시지? 그 라인 하시지 않을까요?
탱 하시지 않을까요? 네, 키무디님 아무래도 탱 주셔서 탱 하실 것 같은데.
해, 파라 있으면 메르시 할래.
그러면 저 딜 한 번만 잡아도 되겠습니까?
네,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유, 수비해냈네?
우렌님이 뭐 하시지?
아호.
수비는 솜브라가
아, 맞다. 이거 솔저 아니지?
미안해.
샴브라? <laughs>
안 알아드릴게요.
썸브라.
안타님 아까 하신 거 잘 봤죠?
네. 네?
파라 하는 거.
윈스턴이니까 디바 해야겠다.
네.
그거 너무 사기던데?
어땠어요?
잘하시던데.
그냥 사기야.
뭐요?
<laughs>
그 로바님 하는 거 보니까 어땠어요?
아, 로버님 하는 거요?
보라는 그냥 사기였어.
너무 짧아가지고.
네?
그게 상대가 뭐 대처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했어.
아, 제가 너무 어그로 끌려가지고.
그냥 안 얻어 맞았어 그냥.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죠? 아, 근데 로바님이 아까 궁 있는 걸 내가 체크를 못 해가지고 궁 있는데 내버려뒀어.
로버님 파라는 사기라서.
아, 그래요?
지금
그래가지고 혼자 궁 쓰다 죽었어. <laughs>
아, 그래도 저는 마지막에 로버님 하고 배운 거로 만족합니다.
아, 맞아. 그래서, 누가 케어해.
로바님 뭐라 안 했어요? 메르시 여쭤가지고.
임절매절?
아, 누가, 뭐, 옆에서 케어, 궁 쓰는데 케어 안 됐다. 아쉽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아, 그죠. 아, 내가 궁 있는지 체크를 못했어. 진짜.
진짜 아까 버스가 달달했습니다, 진짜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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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버스 받는 기분.
멜시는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요.
어, 저 안 갔는데? 그렇게 막 혼자 가시는.
어?
상대 돌진 들고 나오면은 그 우레이님 거기는 좀 잘리기
좀 날아봐요.
잠깐만요.
쉬워요.
거기 안 되는데.
네. 그거 하면 바로 여기 계단 쪽으로 데려갈게요.
네.
원래 저기서 할라 했는데.
한조 나왔나?
놀았다.
아.
한조 있나?
또 한조야? 아니요, 맥크리 든 것 같아요.
한줄 있을 것 같아서.
아, 맥클인가?
아픈 게 맥크리인데? 맥크리에요, 맥크리.
<laughs> 한글님 아웃이 뭐야.
한글 지금, 아, 맥클이네. 위도우네, 위도우. 위도우.
아,
위도우에 조심해요.
아우,
어, 뭐야?
위도와
파라님,
아파요, 아파요.
디바.
안 돼, 안 돼.
아, 안 죽었어요, 아직.
위도우에 조심해요.
다행이다.
왼쪽으로 돌 것 같네요. 행체제 깔았어요.
들어왔네요.
방석 밖으로 가요. 그 방석 밖으로, 방석 밖으로.
오케이.
내가 일단 힐은 주고 있는데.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뭐야, 위도우 있어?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좀 봐줘요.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케이, 나이스.
윈스턴 반피. 아유, 마우스가 왜 이렇게 둔한 것 같지? 아니,
안타블랭이 힐 좀 주세요.
위도우 있으니까 좀 사려요. 그거. 파라님.
메르시 반피요.
확인.
근데 이거 로드밀 진짜 어렵다.
우리 부활 뭐였어?
네.
그거 방석 밖으로 나와요.
행세제 깔았어요. 한번 깰게요.
정면에, 아!
어? 아, 미안.
위도우메이커.
내가 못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 근데 이거 머리라서 미안.
저 쫄지 마요. 제가 지금 디바 지금 켜줘.
위도우 봤어요?
디바 켜줘. 디바 켜줘.
아, 모르겠다.
파라, 공.
아, 이런.
이런 식으로 부활 쓰면 안 되는데. 아, 미안.
위도 죽였어.
또 죽었. 아, 그 뒤에 케어가 안 되네.
죽지 마봐요.
최대한 들어가요.
메르시, 아니, 아나, 아나, 아나.
아나님 위도우 조심해요.
아나, 아나.
아, 나 못 잡아.
아이고.
위도.
바로 죽었네.
하나 들어갔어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이거 그냥 튀는 게 왜 못 튀게 막어, 나를. 야.
저 이거 이럴 거면
아.
하.
아, 아나 개피인데 아깝네.
깔끔하게 비거점 맞습니다.
리퍼로 바꿔가지고 똑같 해야겠다.
메르시 버려야겠다.
이거 빼야 돼요? 버려야 돼요?
이거 빠르게 뽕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바꿀게요.
네.
그 다음에 비거점은 솜브라가 되니까 솜브라를 바꿉시다.
저는 리퍼 들게요. 윈스턴 들어오는 거 똑같 해야겠어.
여기 들어온다. 왼쪽 밑에 들어와요.
왼쪽 확인.
왼쪽?
뭐야, 나 맞았어.
빠졌어, 빠졌어.
위도 아직도 있어요.
네.
거기 오른쪽 골목에 위도우메이커 있어요.
네.
네.
위도우메이커 왼쪽에
점프를 갖고 온다. 방벽 깨졌어요, 후방. 거기 왼쪽 있으면 죽을 수 있어요. 아, 위도우. 위도우.
정면에 위도우메이커.
정면 2층에 위도우 있어요.
정면 2층
아,
네, 보러 갈게요.
네, 아니요, 지금 거점에 윈스턴 들어왔어.
사라졌.
케어 좀 해줘요, 윈스턴 저 거점 들어와서.
뭐야, 비트가 벌써 있어?
우리 궁 많아요, 아직.
일단 지금 그 일단 그 뽕 줬어요.
이거 많아.
비벼가지고.
거점에 디바.
지금 왔어요.
그 로버님 힐 안 들어가요. 난 얘기했어. 난 로버님 힐 안 들어간다고.
너무 들어가면은 힘들어요, 케어하기.
아, 로버님 어디가?
알아서 사시겠지.
궁 있나?
어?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있네, 있네.
디바 로봇 부셔졌으니까 괜찮아요.
여러분,
네?
왜 미쳐?
저 솜브라 들어도 됩니까?
팔아요?
네?
솜브라요.
솜브라요? 가운데 1픽만 잘 먹어줄 수만 있다면 쓰셔도 됩니다.
근데 가운데 heal pack을 잘 먹을 수 있어요. 뒤에 주는.
아니, 저는 잘 먹죠.
아, 송하나.
이거 200짜리인데 뭐. 파라 뒤로 빼요.
그럼 바꿀게요.
맞아 죽기 쉬워요.
아나님 왜 들어가요? 뭐지?
알았어요. 안 바꿀게요.
내가 피 줄게.
<laughs>
<laughs> 나도 솜브라 좀 하고 싶어. 맨날 아드님이 내 솜브라 뺏어간단 말이야.
하나 바꿔줘 저기. 여기 방 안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석양 조심.
재워볼게요.
1배 다 맞았어요.
어, 미안.
나
잃었다.
네, 맥크리 컷?
나 왜 죽었지?
어, 우리 루시우 수면?
아, 왜 죽었지?
아, 이거 공치도 근데 못 채울 것 같아.
와 나오면은 윈스턴이나 저기한테 그냥 때려 박으세요.
루시우다.
방법이 없어 이거.
오빠 있어요. 아, 좀 쓰고 싶.
자폭도 있어요. 아직 윈스턴 비비고 있어요.
디바님 케어 같이 돼요? 저 오빠 쓸 때?
아, 지금 그거 안에 이제 그거 가고 있어요.
그냥 궁 써야겠다, 이거.
네.
확실하게.
디바 1벤, 디바 1벤.
아,
아이고.
디바 터쳤어요.
궁 안 쓰셔도 됐는데.
디바 터쳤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캐피, 송하나 캐피.
컷.
오케이.
일단 힐 밴.
루시우 거점, 루시우, 루시우.
일단 그 윈스턴 먼저 케어해줘야 돼요.
컷.
아, 이러면 궁 있으면 또 아나 또 들고 있어야 되잖아.
그럼
아, 궁 빨리 그냥 던져야겠다. 이래라 로버님.
트레가 아직 있는 것 같네요. 발소리 났는데 컷 당했고.
오, 나이스. 안 돼, 로버님.
근데 로버님 살아야 돼. 근데 로버님 이거 뒤로 나, 그 디바 쪽으로 나와요. 내가
와, 미쳤다.
어이쿠.
아, 잠깐만.
빼요 좀.
나 못 빠지겠어.
빼자, 빼자, 빼자.
못 빼, 못 빼, 못 빼.
후.
저 뛰었다.
아,
아, 이거
아, 나
내가
디바가 길 막았어.
했는데.
있어요.
제가 비빌게요, 일단.
이거 저 나오면은 저한테 그냥 나노 바로 주세요.
저 5번이 조금만 있다가 뛰어요. 나 뽕 줄게요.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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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니면
뭐야, 뭐야.
그냥 바로 줘, 바로 줘,
리퍼.
나 죽어요.
바로 줘, 바로 줘요.
뽕, 윈스턴 아니면 리퍼.
하나님 안에 들어와봐.
오케이.
바로 줘야 돼.
저 일단 힐 밴 많이 줬어요.
나이스, 솔저 잡았고.
힐 밴.
아, 미안. 아, 나 진짜, 아.
방 안에, 루시우 숨었어, 방 안에.
그래서 반피?
트레 개피.
그래서, 네?
우리 이거 디바 힐 밴 줬어요.
윈스턴 잡았어요.
나이스.
그거 송 하나 컷.
나이스.
아, 미안해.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몸
아,
근데 송 하나가
괜찮아.
궁 잘못 썼어, 또.
왜.
모으면 되죠.
괜찮아, 괜찮아.
맞아, 모아야 돼. 디바님 힐 내가 줄게요.
아, 솜브라 하고 싶다.
저쪽 맥크리 빠지고 솔저 나오고 파라 나왔어요.
오케이.
팔아요?
파라 나왔어. 네.
윈스턴 궁은 없을 거고.
여러분, 솜브라로 바꿔도 됩니까?
네?
솜브라가 하고 싶어요.
<laughs> 솜브라 쓰셔도 됩니다.
아씨.
다 바꿔올게요.
파라 보고 있어요.
네.
파라.
지금 이거 밀어내고 바꾸고 되지 않나? 괜찮나?
알았어요,
와.
파라 반피.
알았어요. 아나 다시 나올게, 아나
이러면 안
오케이.
다시 나올게.
되는데. 나 부셨으면.
어, 터졌어?
네. 괜찮아, 괜찮아.
Heal up 줬는데.
나노 솔저 나왔어.
아.
나노 솔저, 나노 솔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우리 3명 다운, 3명 다운, 3명 다운.
오케이.
우리 지금 수명장
우리 윈스턴 아직 궁 있어요.
차례차례로 들어가요. 한 칸 먹힐 때마다.
아니, 어차피 지금 나노 못 채운다.
아니, 비빌 거 꺼내도 돼요, 이거.
나노?
우렌님 이거 비빌 거 꺼내도 돼. 메이 같은 거.
무엇이든
뭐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일단 이거 비빌
해킹할 수.
정면에 파라 좀.
거 두고 안 돼.
디바, 디바, 디바.
아래쪽에 해킹 일단 해킹해 놓을게요.
오케이.
금방 올게.
알겠어요.
잘했어, 잘했어.
가운데 2팩 여러분 많이 이용해주세요. 200짜리.
에.
잠깐 이제 그리고 여기 입구 쪽도 해킹해 놓을게요. 입구 쪽 작은 거 하나 해킹.
오케이. 60초. 저 80%.
나이스, 여기까지 해킹해 놓으면은 완벽. 오케이.
파란테 시혜각 주지 마요.
아, 손발 하셨구나.
곧 올게.
네.
그럼 heal pack 먹을게요.
1평 먹어요.
Heal pack.
윈스턴 뛴다.
온다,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들어온다. 호빵 깨, 호빵.
위에, 위에.
로버님,
네, 호빵 지금 깨고 있어요.
호빵 깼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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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반피야, 반피. 이거 반피야.
매트릭스 많이 빠졌다.
일단 그 윈스턴 해킹. 아이고.
heal pack 디, heal pack.
아이고.
Heal pack 먹자, heal pack.
아. 그 솜브라 근데 95인데
파라 위에 포화 조심. 파라 컷.
Nice.
그거 잠깐 그 노란 거 아낄 수 있으면 아껴줘.
네.
아이고. 솜브라 좀 있으면 궁 찬다고 얘기할게.
재부팅했으니 EMP가
일단 둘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충전됐어.
자폭 나 조심해요.
아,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필요할지도 모르겠.
비벼, 비벼요,
디바 해킹 한번 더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가지고
리퍼 죽었어요. 우리 비트 있어요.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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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반피야, 반피. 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아직 할만해. 우리 궁도 있어.
나이스.
이거 비비는 거 들고 와요. 메이 들고 갈게요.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망한 거 같은데?
네, 막았어요, 막았어요.
윈스턴만 남았어.
윈스턴만 남았어요.
컷.
윈스턴 얼릴게요.
컷.
잠시만요.
난 한 게 없다.
됐다. 아, 마지막에 잘 썼다. 후.
됐다. 잘 막았어요.
점수 0대 1.
우승권은 따냈으니까.
웃음의 꽃.
응. <laughs>
일단 공격은 뭐 할까요?
윈스턴. 야타?
야타도 뭐 괜찮죠?
어, 지원가공 있는 게 낫나? 좀 힐 부족한가?
힐 부족할걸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디바해요?
이거 하고, 반타블랙님이 그거, 뭐지? 파라, 파라? 파라 하시고,
파라 할게요.
딜러를 뭘 해야 되지? 솔저 해야 되나?
솔저 콜. 저기 아지어친 또 왠지 위도 처음에 꺼낼 것 같은 느낌인데?
리퍼 할까?
그럼 저 위도우 한번 써볼까요, 그럼? 위도우도 나쁘지 않은데.
네, 처음에 진입할 때 쓰는 건 나쁘지 않은데. 찜퍼, 찜퍼.
팀장님이 약하신 부담.
엥?
저번에 벌써부터 갑자기 팀장님 저한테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어요.
어.
못하면
어, 누가 나 밀었어. 아이.
<laughs>
나 춤추고 있는데. 아, 밀지 마.
제가 안 밀었어요.
이 사람이 밀었네, 이 사람이.
다 제자리에요.
이 사람이.
절로 어디 제냐타 자리
아이고. 아이. 어떻게 올라갔어요, 근데 젠야타로?
네?
시작해요, 시작.
저거? 올라갈 수 있어요, 저거.
네.
파이팅.
아, 그래요? 뭐지?
여기 밟고 밟고 올라가면 돼요.
아, 그래요?
아, 이거 근데 디바는 다른
파라 있네요, 파라.
파라있다.
캐릭터보다.
파라있다.
이거 잠깐 파라
오케이.
파라 있어요?
저 제자리로 들어가요.
이러면 3층으로 가는 게 좋은데?
저기 일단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윈터 뛰었어, 윈터 뛰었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민서 호빵 없어, 이제.
힐 밴이야, 윈터 힐 밴이야.
민서 반피, 민서 빈펜.
아, 힐 밴을 내가 막아줘야
일단 거
빈펜 뭐야.
되는데 미치겠네.
이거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일단 윈스턴 우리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나 좋아,
뛰었어요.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졌고.
윈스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우리 윈스턴 중이다, 우리 윈스턴 중이다, 우리 윈스턴.
파라 개피.
아, 이렇게.
윈스턴 그 우측에 있어, 윈스턴 우측에 있어, 윈스턴 반피, 윈스턴 부좋아.
파라 힐 한 번만 주세요. 파라 힐 한 번만.
줬어요, 줬어요.
그러니까 파라 지금 부좋아 붙여줬어요. 지금 윈스턴 반피에요, 윈스턴 반피. 윈스턴 딸게요.
윈스턴 개피, 오케이.
컷.
네.
루시우 컷!
파라 개피.
그래서
한번 봐줘요.
파라 개피.
저쪽에 정면에 그 아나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반피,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 부좋아,
아나 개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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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뒤 윈스턴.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아, 렉 먹어.
치명상 너무 빨리 만들었다. 빨리빨리 피를 채워줬었는데.
어.
저도 궁 있고.
초월 믿고 한번 선초월 킬까요?
저기 빠졌어. 한조 나왔어요. 파라 빠지고. 파라 빠지고 트레이서 한조 막 이렇게 나왔어요.
안주?
월 핵이었다, 월핵.
빵 있으면 케어 안 돼요.
저기 디바 부조화 걸게요.
오른쪽에.
윈스턴 뒤로 돈다.
으아, 나 엄청 물리네.
윈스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이거 깨우지 마요.
케어 좋았다, 케어 좋았다.
그러니까 일단 그거 대가리에 다 딱 이렇게.
그냥
이거 들어가야 될 텐데?
파라 궁 있어. 우리 이제 대체, 아.
와, 위도 빼야겠는데, 이제.
이렇게 빠졌다.
우리 그 위도
위도 빼야겠다.
대체 그만하고 들어가요.
아, 또 힐 밴 맞았다.
1배 맞았어요, 우리.
미안. 아, 이거 왜 이렇게 나.
괜찮아.
아, 너무 렉 먹어.
윈스턴 도와줄게요.
한조 떴어요?
아나 장전.
한조 있어요, 한조.
네. 한조 어디에요, 위치?
우리 지원가 궁 다 있네. 들어가요, 이제.
네, 들어가요, 들어가.
파라 힐 한 번만.
해보자.
로버님 따라서 초월 킬게요. 초월 킬게요. 초월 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미안해.
자폭 조심.
로버님한테 내가 얘기 안 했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바닥에
아나 개피.
케어해줘야 돼요.
나이스. 나 케어 해줬어.
지금 아나로스,
근데
아나 부조화 걸었어요.
아나로스.
아나 잡아요.
디바한테 막혔.
우리 아나로스예요.
아, 아나 소리방벽.
파라 죽는다.
아, 아나 미안.
파라 일단 도와줄게요.
이번에 못 가졌다.
우리 아나로스예요. 지원 힐 다
컷.
디바, 아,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
없어요.
아, 죄송. 저 날라갈라 그랬는데, 위로.
아, 이거 야타 뺄게요. 나은 것 같아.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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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네, 그냥 빨리 줄게요.
다시 가요.
아, 루시오로 바꿀게요.
어, 나도 빨리 죽을걸.
죽어요, 죽어요.
네.
늦었어. 안 죽여줄걸?
맞아요. 우리 로버님이 비비고 있는데?
엥?
응?
한조 잘라도 안 되는데.
저기 근데 원시의 분노 뺐어요. 저기 원시의 분노가 없다.
아, 어떡하지?
저기 한조공 없다. 한조.
뭐, 라인 하셨다.
어허우. 왼쪽이 트레.
안녕하세요.
오른쪽, 오른쪽.
라인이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정면으로 가야 돼.
솔저 1.
아나 장전 중.
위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윈스턴 재웠어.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킬게요.
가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디바 메카 탔어요, 이제.
저 생체수 아직 없어요. 아나 장전 중.
디바 먼저 부셔요.
아나반피. 저쪽 아나반피.
트래커,
1배
아, 또.
트래커.
맞았어, 1배 맞았어.
트래커, 트래커.
오케이.
디바만 부셔요. 오케이.
탔어.
나왔어요.
바스 왼쪽.
아, 바스, 바스, 바스.
뭐야, 미쳤네?
파라 케어 좀 해줘요.
제가 파락 장전 중이에요.
요, 거점에 루시오.
케어했어, 케어했어.
파라 케어 돼요? 나이스.
거점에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아, 이거 왜 이렇게 렉이 먹냐?
뭐야, 이건?
아, 우회 일격 정면으로 왔네.
아, 렉 먹어.
수가 조금 안 돼.
우리 힐러 있나? 아, 그냥 이거 힐러 먹.
아나밖에 없어요. 아나가 그냥 치명상이어서 아나가 소극적으로밖에 힐을 못 줄 거예요.
지금 케어 중이야.
근데 이런 브리핑이 도움이 되네.
뒤에 송하나 잡아요.
아나 컷.
송하나.
아, 송하나 있었어?
송하나 잡아.
미안, 미안.
송하나 바스티온 이렇게 잡아요.
아나 장전 중이야, 아나 장전 중.
나이스.
일단 지금 벽 타고 오고 있어요.
송하나 잡아, 송하나, 송하나 거점에.
송하나 잡아.
치명상 거점 쪽으로 와요.
송하나 좀 잡아.
또 하나 컷.
거점 바로.
됐어, 됐어. 이겼다.
나이스.
와우.
들었다.
에이, 진짜 역시 루시오.
아, 힘들구만. <laughs> 역시 로버님이 잘해.
뽕개구리.
진짜 편해, 딜러 입장에서.
탱커가 튼튼하면 편하죠.
네.
아마.
왠지 찔리는군.
<laughs> 아니, 계장님도 잘해요.
대장님은 서브 탱커니까 케어만 잘해주면.
계장님도 잘해요, 근데.
네. 아우, 한글님.
매트릭스 관리도 최근에 좀 잘하시던데.
아, 근데 방금 못했어. 완전 못했어. 또 당황해가지고.
방금은 어쩔 수 없죠, 방금.
와, 녹는다.
와. <laughs>
아, 다 녹았어.
이야.
와, 지져졌어.
마무리.
아, 근데 막았네, 이걸.
야, 첫치기에
어우, 첫치기에 70%야.
와,
77.